마련입니다. 여기는 한마제림으로 한마제림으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그 사이에서 꾸역꾸역 듀얼리스트의 영광 기억의 단편 사이드 유희편이 나왔어요.
와.
와!
좀 어... 만 이천 원이죠.
네, 만 이천 원이요.
딱 쥐면 그립감이 있어. 만 이천 원짜리 박스랑 만 육천 원짜리 박스랑 예, 이만 사천 원짜리 박스랑 딱 쥐면 그립감이 달라요.
맞아, 맞아.
<laughs> 이만 사천 원짜리 박스는 좀 작은데도 약간 묵직해.
묵직해. 어, 묵직해.
어, 묵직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의 크기가 달라. 만 이천 원짜리는 잡았을 때 좀 작아. 만 육천 원짜리는 좀 볼륨감이 있어. 하지만 들어있는 건 좀 속빈 강정 같은 느낌?
여기서 뭐 나와요?
아템톤보다 못하지 않아 이거?
여러분, 여기서 붉은 눈 흑룡 시크
어.
아템톤은 거신병 같은 거라도 나오잖아.
나옵니다.
나오는 거는요, 어,
삼사신 나올걸?
삼사신이 나와?
삼사신 나올걸? 어.
흉해.
삼, 삼, 삼사신하고 흑룡 시크 나옵니다.
내가 뜯을 거야! 엘프 검사 시크가 나와요.
시끄러.
어? 융합 시크도 나와요.
오, 오.
어? 이, 이거 한국에 나온 적 없는 일레잖아?
민준.
가서 써야지.
융합 시크. 융합 시크.
퍼니멀에 써야겠다.
블랙 매지션 걸.
궁극 용기사.
현자.
이번에 뽑아야 되는 거는 그거야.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애완 드래곤 스
아파. 못 뜯어.
너 하지마.
뜯어서 줘.
<laughs>
킬러 스네이크.
저거 이거 한국에 최초 이제 수록되는 거 아니야?
이게 처음 나온 거예요.
발키리어.
음. 붉은 눈의 흑룡.
어, 발키리아 나왔다.
융합! 융합 떴다.
어! 붉은 눈의 흑룡!
어, 형, 그 금지, 그, 그, 그 카드.
어, 현명, 아, 이번에 나오는 게 한글판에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현명이.
불매걸.
오, 융합.
그래서 금, 융합 세 장 다 모았네, 한 통으로?
킬러 스네이크.
융합이 개꿀. 솔직히 유, 융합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
퍼니멀,
<laughs>
기사.
퍼니멀에 융합 세 장 쓸 수 있어, 시크로.
오, 붉은 눈.
너 유, 퍼니멀 나한테 버렸어 근데. 예. <laughs> 나중에 다시 찾아가겠다.
아니, 어, 맞아.
길포드 더 라이트닝.
발키리어 두 장.
어, 끝이에요?
끝. 쓰레기 형이 정리해.
아, 옆에 있잖아.
쓰레기 형이 정의.
좀 버려.
쓰레기는 알아서 정리하세요. 뭐 어떻게 될, 어떻게 될 건 알고 있어.
이번에 뽑아야 되는 건 뭐냐면 죽은 자의 소생이랑 궁극의 푸른 눈의 맹룡이에요. 엑시크가 그게 좀 비싸더라고. 근데 어, 죽자소 시크는 이미 내가 그 레컬 버전으로 있고.
나 발키리 한 장만 가져감.
싫어.
아, 왜?
즉자도 시클 레컬 버전 없어.
어?
즉자도 시클 레컬 버전 없어.
레전드 컬렉션.
없어. 삼, 삼에서 나와.
없어.
내가 갖고 있는 건 대회판이니 그럼?
어, 대회파 아니야.
어.
형
아, 그래?
아직 한글판은 데이컨밖에 없어.
A야, A야, 형. 형 A 거야, 형은.
나 대회판을 갖고 있었구나?
어.
어.
아하.
야, 이 바보야.
경. 그래도 심.
죽자소 대판을 쓰고 있기 때문에 별로 아쉽진 않고요. <laughs>
<laughs> 전 번호가 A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저는 유저거래 잘 안 하기 때문에 궁푸 같은 경우에도 뽑아도 그냥 나한테는 그냥 궁푸 시크일 뿐이야.
말하니 흑룡대 까자.
흑룡덱이 문제가 아니야.
내 흑룡덱 소스 다 있어.
드라군이 나올 거라고. <laughs> 드라군을 기다리며.
나 발키리 한 장만 줘.
싫어.
아, 왜?
아, 싫어.
아!
나 천 원, 이천 원밖에 안 해.
아, 싫어. 어.
인정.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융합 시크 세 장을 뽑아서 되게 좋은 편이, 조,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엘프 검사는 엘프 검사 덱이란 게 있긴 한데, 엘프 검사라는 게 있긴 한데
왜 쓸까?
어, 하실 거라고요?
있어요 그냥.
쓰레기, 쓰레기예요.
하신다고요? 알았습니다.
쓰레기 중에 핵쓰레기 중에 폐기물이에요.
저 초록색 옷 입은 애가 젤다죠?
죽이자.
나 그 젤다 꿈꾸는 섬에서 링크 이름 젤다로 해놨어.
얜 맞네. 젤다 맞네 얘는.
형은 젤다가 맞네.
나 링크 이름 젤다로 해놨어.
아 근데 닮지 않았어요?
이건 뭐야?
젤다가 젤다 구하러 가네.
초록옷이 젤다죠?
맞긴 해. 닮지 않았어요 이거?
아무튼 그리고 해피의 깃털이 밀레니엄 레어로 수록이 되었기 때문에 잘 나와요.
저것도 그
초록옷이 젤다죠?
잘 나와서
이거 그거 아니야?
스페, 스페셜 카드였어.
가격이 상당히 낮아져가지고 구하기는 쉬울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이, 삼천 원 선은 하더라고. 네. 아마 구하기 쉬워졌어 해피
여기서
이건 뭐예요?
깃털이.
옛날 일러로 나오는 거 아니었어?
예?
피스고리.
피스의 고리는요, 피스의 륜이었어 원래 일본판에서는.
옛날 일로 어디서 나오죠?
피스의 고리 번역이 됐는데
뭐야?
그 진짜 빗자루 같은 그런 일.
그냥 그런 카드예요.
어...
그 와중에 융합은 옛날 일러로 나와.
그 만능 서치 카드예요.
이 카드가 비쌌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저 빗자루인 것도 솔직히 안지 얼마 안 돼.
아, 이 카드가 옛날 비쌌죠. 하지만 다 과거의 영광일 뿐이고.
저거 원래 일본판 명칭은 해피의 깃털 빗자루야.
길보 더 라이트닝. 네, 그냥 라이트닝이에요.
똥쓰레기.
현세와 명강의 역전은 여태까지 한글판에서 금제 리스트에는 일본, 일본어로만 올라와 있었거든? 한글판이 안 나와가지고 드디어 금제 리스트에 한국어로 쓰이게 됐네요. 못 씁니다. 금지 카드예요. <laughs>
쓸 수 있지 않아?
듀얼링크스에서 쓸 수 있어요.
못 써요? 금지예요?
에라타 먹지 않았어?
에라타 먹고 제한으로 왔어.
아, 맞네.
에라타 먹었잖아.
에라타 에라타 바뀐 리스
쓸 수 있네.
그러니까
또 뺏겼어 가져왔는데.
처음부터 에라타판으로 나왔어요. 아마 우리나라의 그 버뮤다 트라이앵글의 리비에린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애초에 에라타라는 상태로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킬러 스네이크는 한 장만 나왔는데요.
아니, 두
두
이거는
장인데?
개가인데요.
어? 두 장이 나왔네요.
마르니가 눈이 좀 안 좋아요.
야, 이 바보야.
어... 안 써도 돼요?
<laughs> 그래서 얘
이거보다
뭐 나왔어 그래?
효과가 뭐야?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이거 킬러 스네이크를 가져와 묘지에서.
와, 너무 개사기 카드잖아.
야, 물속성 그 해류족.
어? 물속성!
물속성. 물속성.
딱대 어딨어?
킬러 스네이크.
킬러 스네이크. 근데 야. 파충류족임.
야, 이거 좀 그 퍼니월에다 끼워놔라.
아니야. 물속성, 물속성.
여기까지 할게요.
이미 레콩다를 쓴다고.
사람들이 몰리네요. 다 닥쳐.
와. 오늘만 두 편 찍는다. 와.
반갑습니다. 마른입니다. 여기는 한마제림으로 한마제림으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그 사이에서 꾸역꾸역 듀얼리스트의 영광 기억의 단편 사이드 유희편이 나왔어요.
와.
와!